내 동롱이들, 동하이 내 동롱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팔굽혀펴기를 해볼 건데요. 오늘은 한번 높은 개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백 개를 한번 해볼게요. 한번 해볼게요. 도전! 도전했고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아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넷, 쉰다섯, 쉰여섯, 쉰일곱, 쉰여덟, 쉰아홉, 육십, 육십일, 육십일, 육십이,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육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, 칠십, 칠십, 칠십일, 칠십이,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오, 칠십육, 칠십칠, 칠십팔, 칠십구, 팔, 팔십, 팔십, 팔십일, 팔십이, 팔십삼, 팔십사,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, 팔십팔, 팔십구, 팔십구, 구십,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, 구십사, 구십오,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, 백. 네, 동랑이들 드디어 백 개를 했고요. 아, 만만치가 않네요. 땀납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하는 이유는 요즘에 어, 예, 밖에를 못 나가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라도 운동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지금 너무 힘들어서 고개도 못 들고 있지만은 동동이들도 요즘 집에만 계실 텐데 어, 운동을 해보시면 몸도 건강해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동생들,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그럼 다른 운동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 빠이빠이. 안녕 안녕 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.